우와, 축하해. 어떡해, 너무 좋아. 어머님도 너무 <laughs> 너무 기분 좋네요. <laughs> 아이, 참.
아, 그렇지. 그 자는 시간.
인 것 같아서 아, 문자를 해야 되나, 잘 안 됐나, 잘 안 돼서 연락이 없으신가, 제가 눈치가 보여서 참다가 참다가 <laughs> 도저히 못 참아서 문자 드린 거예요. 사이먼 쌤이고 너무 좋아할 것 같아. 궁금해서 문자 와 있던데 말이에요. 방학도 축하하고 대학교 합격도 축하하고 열심히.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학교 얘기를 하려고 비디오들을 좀 찾아왔습니다. 자료를 정보를 찾아와서 존스홉킨스 대학교를 얘기를 해보자. 자, 이게 우리 채널 비디오에서 따옴표 치고서 앤디쌤 치고 그 다음에 따옴표 치고 학교 이름을 치면은 웬만한 뭐 지난 4년 동안 만들었던 비디오들이 하나씩은 나올 거고, 아이비리그 8군데는 이 통계 데이터도 다 만들어놨어. 자, 이제는 아이비 플러스 학교로 넘어갈 타이밍이라 오늘 홉킨스를 먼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 것들도 보시면은 아, 저런 대학교에 저런 재밌는 스토리와 역사가 있었구나, 또 관심 있게 보실 수 있고, 아, 입학 통계는 또 요 두 번째 만들고 있는 우리 시리즈 비디오에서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홉킨스 얘기를 하면 존스 홉킨스 학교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또 우리 학생들도 또 가본 학생들도 있지만 어떤 스타일 학생이 가느냐도 있지만 우리 지난 24년 동안 선생님 출신도 여기 학교가 많은데 여기 학교 선생님들은 이렇게 좀 실망을 안겨주거나 내가 많이 손을 대고 가르칠 정도의 스타일이 잘 없었던 게 확실해. 나는 좀 내 입으로 얘기하면 민망하지만 좀 빡센 스타일이거든. 일을 좀 깐깐한 게 많이 좀 완벽하게 좀 기대치가 높은 편인데 여기 사람들은 어쨌든 항상 최고. 오히려 딴 데 이보다 더 랭킹이 높거나 보통 사람들이 가고 싶으면 뭐 우와 저기는 막 하늘만큼 높은 학교 거기 출신의 어딘가라고 얘기하면 민망하지만 들은 반반이야. 이게 오 우리 학생들 못 가르치겠는데 지도 못 하겠는데 그냥 콧대만 높은데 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언제나 언제나 좋은 멘토 선생님, 준비도 열심히 이런 느낌이 있어서 좀 자랑스럽게 오늘 소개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시작합시다. 출발. 자, 이렇게 홉킨스는 먼저 그냥 기본적인 것만 Schools and Divisions 페이지를 먼저 들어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학교는 24,000명의 degree seeking, full-time, 그러니까는 그 풀타임 학생, 그러니까 학교만 다니는 전문 학생이 있고 파트타임으로 certificate 받는 사람들 있잖아요. 다 합쳐서 24,000명이 있습니다. 대학원까지 다. 이 학교의 division들을 나눠서 보면 Advanced International Studies, 그러니까 Applied Physics Lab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Arts and Science에서 문과대학 따로 있고, 비즈니스 튀어나와 있고, School of Education 교육대학이 따로 있고, 그 다음 School of Engineering 공대가 따로 있고, Medicine School이 따로 있고, Nursing이 따로 있고, Peabody Institute, 이거 음대입니다. 음대가 따로 있고, Public Health School이 따로 있다. 이렇게 관리처가 나눠져 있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학교에 나온 아직 입학을 안 한 거야. 24년도 입학생이야. 이게 Class of 28년이 23년도에 apply를 해서 early에서 붙은 사람들. 여러분들이 좀 보면 interesting 하겠다 했던 게 좀 키워볼까?
요런 부분이 있었어. During high school, 고등학교 때에 8, 90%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part-time job을 갖고 있거나 인턴십을 했거나 summer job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게 대부분 또 미국 사람들이 많으니까는 우리 한국 학생 중에 기숙사 생활을 하고 방학 때는 한국을 돌아와야 되고 살 데가 없거든, 기숙사가 닫으면. 뭐 이런 케이스는 또 아니겠지만 통계만 한번 읽어보자는 거야. 그 다음에 58%의 학생이 아트에 이게 뭐 미술과 음악 다 말하는 것 같아요. 58%고 62%의 학생들 스포츠에 관여를 했었고 46%가 policy civic engagement에서 public service나 뭐 어떤 이런 policy나 이런 거에 관여를 했었고 they are showing their initiative to drive change in their community. 여기서 키워드가 뭐야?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 요거 local community initiative to change. 뭔가 발전을 위한 행동. 요런 거는 상당히 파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항상 우리 컨설팅하는 학생들도 저쪽으로 어떻게 드라이브가 갈 수 있을지를 우리가 포커스 맞추는 이유도 그래서 그래. 그 다음에 합격생들 중에 23%가 무식이 first generation이라 그래요. 이 first generation 데이터는 자진 신고한 거를 믿는 거야. 그래서 조금은 신뢰도가 나는 100% 믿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렇다 치고 62%는 또 뭐야? Public high school 출신이야. Private이나 international 국제학교 출신 아니고 54% 절반은 미국말, 영국말이지. 영국말 English 말고 다른 language를 할 수 있는 학생들이고 67%가 Art and Science 문과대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했고 나머지는 engineering school에 가고 싶다라고 한 학생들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놨어. 자, 이제 통계를 한번 봅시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넣을 수 있는 학교는. 근데 안 넣는다고 뭐가 더 손해거나 넣는다고 더 좋아 보이거나 이런 수준이 아닌.
자, 여기는 홉킨스의 Fast Facts에서 통계 페이지 되겠습니다. Class of 27, 작년에 이제 지금 1학년 1학기를 막 다니고 있는 학생들의 기준으로 보면은 원서는 3만 8천 몇백 개가 들어왔고 실제로 들어온 사람은 1,300명이 들어왔습니다. 와, 이거 너무 심한데? 99%가 고등학교 때 자기네 학교에 top 10% 안에 들은 사람이 거의 다야. 모두가 10% 안짝에 들은 사람이었습니다는 소리야. GPA 뭐 3.5인데 이 숫자는 학교마다 계산하는 방법이 약간 달라서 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이게 쉽다. 10% 각 고등학교에 10% 안짝에 우수한 후보 99%. ACT 34, 35가 가운데 평균 50%. SAT는 1530에서 1562. 와, mid 50야. 중간 제일 잘하는 25% 위에 1560 이상도 있는 거야, 사실. 그리고 아래 1530 이하도 25% 있긴 한데 여기는 뭐 운동선수라든지 교직원 뭐 또 legacy 이런 거 있으니까 빼고 가운데가 1530 이상이야. First Generation 19%뭐 이렇게 되어 있다. Scholarship 6만 불 이렇게 평균 뭐 이렇게 돼 있고 인종별 평균 기본을 보면 African American 14%, Asian 29%, 그 다음에 Hispanic 20%, Asian이 29%, Hispanic 20%, 둘이 합치면 50%인데 그 다음에 international이 또 14%야. White는 18%밖에 안 돼. 아, 이 비율이 그러네. 제일 많은 건 아시아 사람이 제일 많습니다. 그 중에 international도 14%가 있으니까는 surprising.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찍 확인을 해가지고 새벽에 문자 보내드린 것 같아요. 누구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아, 너무 축하드려요.
네, 오늘 정말 태어나서 제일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아,
네, 여보세요, 선생님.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Undergrad 전체 학생은 5,200명, 29%가 first generation이라고 하거나 이게 뭐 low income 학생, 아까 first generation 19%가 여기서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 보면은 10%가 low income 학생들, 80개의 다른 나라 국가에서 학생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식이야. 여기 나와 있는 숫자들 interesting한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몇 개만 찾아서 설명을 해보면 98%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professional experience를 가진다. 그러니까 뭔가 실무 경험을 하고 졸업을 한다. 학부생들이. 80%가 one research 이상을 하고 졸업을 한다. One internship 이상을 하는 사람이 85%다. Undergrad major는 54개가 있고 undergrad minor 부전공은 51개나 있고 교수님이랑 학생 비율은 60, average class size는 23명, 한 반에 23명. 작은 편이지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Double major나 minor까지 끼고 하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70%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Financial aid section도 있고 student life에 대한 것들도 있어. Life 중요하니까 스포츠나 intramural, 그러니까 이거 intramural의 좀 쉬운 표현은 뭐 그냥 일반 동아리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클럽들이 40개 이상 있고 운동 관련된 거. 그 다음에 community service는 50개 이상 있고 스포츠 팀, 이거 varsity 팀은 24개 스포츠에 참여를 하고 있고 뭐 이런 식입니다. 한 개보다 더 많은 두 개 이상의 뭐 organization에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 83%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Retention과 이제 졸업 후에 어떤 통계를 또 잡아놓은 페이지가 있어요. 이것도 한번 interesting해서 읽어보면은 97%가 1학년이 끝나고 2학년에 돌아옵니다. 6년 안에 졸업률은 95%입니다. 이런 식의 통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결해서 대학원이나 박사 쪽으로 가는 사람이 38%에 있고요. 91%가 졸업 후에 풀타임 job을 갖거나 뭐 대학원을 가거나 계획이 있는 medical school 합격률은 80%입니다. 홉킨스니까 <laughs> medical school을 집어넣는구나. Law school은 더 높아요. 97%입니다. 이런 식으로 써놨고 Fortune 100에 들어가는 회사들에서 홉킨스 졸업자를 받는 확률은 100%라고? 무슨 뜻이지 이건? 아, 홉킨스 출신들이 있냐 했을 때는 다 있다 이 뜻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홉킨스의 졸업생의 100%가 다 Fortune 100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꾸로야. Fortune 100 안에서 찾아보니까 홉킨스 졸업생이 100% 다 나온다. 모든 100개 회사에서 다 있다. 한 명씩은 그 뜻이고 스타트업을 만들어서 창업을 하는 사람들이 162개, 이게 회사다. 회사 명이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scholarship도 있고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 요즘에 좋은 학교들을 이렇게 쭉 조사를 하다 보면 학교가 돈이 많지. 부자 학교니까는 뭔가 제공하는 프로그램도 많고 다양한 것들을 학생을 자꾸만 하라고 약간 좀 강요를 하면서 학생들은 발전이 되고 이런 거. 뭐 아까 말한 듯이 인턴십이라든지 이 어떤 전문성을 가지는 리서치를 한다 이런 것들을 학교의 과제 안에서나 아니면은 또 따로 이렇게 무조건 하고서 4년을 졸업을 한다 하니까는 실무 경험을 하는 뭐 예를 들어 회사나 리서치 기관에 뭐 채용이 되든 박사과정, 뭐 대학원 과정을 가든 할 때는 사실 그런 전문성이 있는 사람들 쪽으로 선호할 수밖에 없지 않아? 자, 그런데 학교가 그거를 이미 좀 어느 정도 학생을 훈련을 시켜서 교육을 시켜서 졸업을 시켜준다는 느낌에서는 요즘 트렌드의 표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비디오가 여러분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선생님은 다음 비디오 어느 학교 할까? 준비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런 비디오 만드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게 봐주시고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공부 열심히 하고 우리 홉킨스를 들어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봅시다. 바이바이.